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은 진원생명과학이라는 종목입니다. 우선 이 종목은 이 만원 초반대에서 호재 이슈들이 지속적으로 나오면서 다시 한번 상승세를 만들다가 여기서 RNA 백신 개발 이슈로 제2의 대시세 상승을 하면서 탄력을 받고 있죠. 하지만 지금 구간은 이전에 저항대를 맞고 하락을 했었던 지점과 비슷하기 때문에 여기서는 5일선을 지켜주느냐 여부에 따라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수가 있고, 이탈을 했을 때에는 지지하는 테스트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진원생명과학의 매매 동향을 살펴보시면은 상승을 하는 데 있어서 한 가지 걸리는 부분이 쌍고점을 찍은 구간에서 개인의 매수세가 크게 들어왔고, 거기에 외인기관이 매도세가 나오면서 개인한테 물량을 떠넘겼죠. 그리고 지금 조정 중에 5일선을 잘 유지를 해주고는 있지만 여기서 또다시 음봉으로 이탈을 한다라면은 이전처럼 개인들은 고점에 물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기적으로 보았을 경우 이번 주에는 이 4만원 부근을 어떻게든 유지를 하면서 반등이 나오는 모습들이 보여져야 됩니다. 그리고 쌍고점을 찍고 조정이 나왔을 때는 이 35,000원 부근 여기를 지켜주면서 유지를 해줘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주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상 흐름도 대시세 상승 이후에 조정, 그리고 횡보 이후에 다시 한번 시세 분출을 하고 끝나는 모습이 나왔죠. 하지만 여기서 운이 좋게 이전과 다른 호재 이슈들이 지속적으로 나오면서 만원 초반대부터 탄력을 받고 이전처럼 다시 한번 대시세 상승을 하게 됩니다. 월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상 대시세 상승 이후에 조정, 그리고 5월선과 20월선을 이탈을 했을 때 반등이 나왔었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대시세 상승 이후에 5월선과 20월선 이탈을 했을 때부터 반등이 나왔습니다. 이 구간에서 4월 달에 올려드린 영상을 참고를 하시면은 남들 진원생명과학 다 끝났다 말씀을 하셨을 때 반등이 나온다, 그들의 생각과 반대로 계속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나서 6개월 동안 하락을 하고 반등이 시작이 되는 구간부터 호재 이슈가 나오면서 탄력을 받았습니다. 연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봉상 대시세 상승 이후에 횡보, 그리고 다시 한번 쌍고점을 찍고 조정이 나왔지만 5년선을 지켜주면서 상승세를 만들고 있고 아직까지도 상승의 힘이 강해 보이기 때문에 이번 주 5일선을 유지를 하느냐 여부에 따라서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으로 보이고 변동폭이 크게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구간에서는 초보자분들 관심을 갖지 말아라 말씀을 드렸죠. 이러한 구간에서 탄력을 받으면서 상승폭이 크게 나오면 다행이지만 반대로 조정이 나왔을 때는 등락폭이 커지기 때문에 대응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이러한 부분들로 인해서 초보자분들은 주의를 해야 되는 종목으로 말씀을 드렸죠. 이러한 점들 기억을 하셔서 보시면 되겠고,
야, 내일 또 우리 종목 날라가나? 아, 이거 참, 이거 어떡하노? 또 날라가나 또. 아, 오늘 멤버십 가입하는 게 좋을걸요? <laughs> 가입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 오늘 가입하는 게 신의 한 수가 아닐까. 자, 캐리소프트 매수 가격과 목표가를 한번 잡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표가를 잡아 드리겠습니다. 다시 이렇게 들어 올리면서 추세를 만들고 이렇게 또 매집을 하고 이 라인대를 강하게 뚫어줘야지만 얘는 이렇게 시세가 나오는 겁니다.
상승 시 45,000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 호재 이슈가 나와야 돌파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락 시 35,000원 지지 테스트를 할 것으로 보이고 이번 주 예상입니다. 4만원 유지를 해준다면 다시 45,000원 돌파를 하기 위한 시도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예상입니다. 상승 확률은 70%입니다. 진원생명과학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진원생명과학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